네, 우리 다 찾은 줄 믿고 어, 세 구절입니다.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그동안에 무리 수만 명이 모여 서로 밟힐 만큼 되었더니 예수께서 먼저 제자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바리새인들의 누룩 곧 외식을 주의하라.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긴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나니 이러므로 너희가 어두운 데서 말한 모든 것이 광명한 데서 들리고 너희가 골방에서 귀에 대고 말한 것이 지붕 위에서 전파되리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어, 세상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의 태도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음, 처세술에 관한 어, 많은 책을 찾아보면 어, 여러 가지 삶의 방법들이 나옵니다. 참 좋은 말이 많고 또 우리가 이 책을 읽으면 많은 지식과 정보 그리고 도움을 많이 얻을 수 있는데요. 어, 또 많은 깨달음도 얻을 수 있습니다. 네, 그런데 그 인생에서 어, 가장 많이 알고 계신 분이 계시죠. 예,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네, 그분이 주신 성경은 우리 삶의 신호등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잘 보고 건너면 되고 또 우리가 그것을 잘 응용해서 살아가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말씀 본문을 통해서 그리스도인의 좋은 삶의 태도 세 가지를 말씀드리고 나누고자 합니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아직 감기가 다 안 나왔나 보네요. <clears throat> 네, 첫 번째입니다. 우리 우선 위선을 버리는 것입니다. 네, 주님은 누가복음 십일 장에서 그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에게 가혹하리만큼 화에 대해서 선언하셨습니다. 그리고 또 그 다음 상황이 오늘 전개되는데요. 예수님은 그 종교 지도자들과 민감한 주제를 많이 다루셨고 설전을 벌일 때마다 많은 인산인해를 이루었고 또 많은 볼거리를 <laughs> 제공했을 텐데요. 그러나 예수님은 그 먼저 제자들에게는 제자의 도를 먼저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 앞서 말씀드린 화에 대한 선언도 종교 지도자들의 표적을 삼았지만 그와 반대되는 삶이 바로 그 제자들의 삶이었습니다. 겉보다 속이 깨끗하고 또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을 실천하면서 낮은 자리에서 겸손하고 짐을 서로 나누는 그런 삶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오늘 그 바리새인들의 누룩, 곧 외식을 주의하라, 이것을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그 외식은 이제 은유적인 표현이고 누룩은 아시다시피 이게 부풀게 하는 그런 성질을 이제 강조하기 위해서인데요.
무엇일까요? 속은 부정한데 이제 겉은 화려한 것입니다. 어, 근데 이제 그것들은 자신만을 과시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제 누룩이 온 반죽을 부풀게 하면 그 가르침을 받은 모든 사람, 주위 사람들에게도 위선, 어떤 그런 외식이 전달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또 있습니다. 제자들 안에서도 그 누룩이 존재할 가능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아시죠? 제자들도 서로 다투었습니다. 네가 높냐, 내가 높냐. 이게 서로 다투는 장면을 우리가 알게 되는데요. 아, 그 예수님이 감추어진 것이 이제 반드시 드러나며 숨겨진 것이 반드시 알려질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그리고 어리석음, 외식의 어리석음을 말씀하시는데요. 오늘 겉과 속을 만드신 하나님 앞에서 그 속을 감추고 겉만 자랑하는 그 바리새인들의 외식을 어리석음으로 표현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이제 외식은 이제 어리석은 게 되는데요. 어두운 데에서 말한 것이 광명한 데서 밝히 드러나고 골방에 속삭인 것이 지붕 위에서 널리 퍼지게 되는 것입니다. 네, 맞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참되고 진실됩니다. 그러나 다른 말들은 이제 드러나게 돼 있습니다. 그 차이인데요. 세상의 말은 우리가 참 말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다 드러나죠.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몸에 양약이 되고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영혼 깊숙이 들어갑니다. 드러낼 것이 없죠. 그래서 예수님은 위선을 주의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겉과 속이 같아라 이것을 말씀하시는데요. 근데 참 겉만 번지르르 한 사람은 많이 있습니다. 간혹 믿는 분들도 간혹 그럴 경우가 있는데요. 근데 그 외식하는 자는 이제 금방 드러납니다. 어, 아시죠? 천구백구십오 년에 그 삼풍백화점 무너진 거, 또 천구백구십사 년에 성수대교가 무너진 것을 어, 기억하실 것입니다. 네, 겉은 화려했죠. 네, 속은 약했습니다. 무너지고 말았는데요. 어, 그날 그 성수대교가 무너진 날에 저는 그 한남대교를 건너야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학교를 가려면 반드시 한남대교를 건너야 했기 때문입니다. 근데 다른 데로 가도 되지만 다른 데로 가면 이제 뺑 돌아가서 시간이 오래 걸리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그 매스컴에서 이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성수대교 다음으로 무너질 확률이 높은 다리가 바로 한남대교다. 네, 그러면서 <laughs> 그 한남대교가 또 바로 성수대교 옆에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학교 다리를 건너면서 좀 불안불안했는데, 네, 성수대교 그 다리가 겉은 멀쩡했습니다. 그리고 또 그 다리가 최신 공법, 또 유명한 회사에서 만든 것이라 굉장히 단단했다고 했는데 속은 그렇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위선적인 사람이 되는 것은 굉장히 위험합니다. 그래서 위선을 버리는 것은 참 우리 삶의 필수적 요소입니다. 그 위선의, 위선은 그 이파리가 무성하고 뿌리가 없어서 우리 영적 삶에 큰 도움이 되지 못합니다. 겉만 화려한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계속 말씀하십니다. 바리새인들의 외식을 주의하라. 외식은 사람은 잘 모르지만 하나님은 아십니다. 그리고 그것은 대부분 오래가지 못하죠. 하나님이 허무시고 하나님께 들통납니다. 위선을 버려야 할 이유가 거기 있습니다. 어, 그래서 하나님은 위선이 아닌 반석 위에 지, 믿음의 집을 지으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거기에는 이제 아무것도 침투할 수 없습니다. 근데 그 위선적인 것은 인간관계에서도 그렇습니다. 그 오래 만나다 보면 그 사람의 모든 것을 이제 알게 되죠. 겉으로 처음 봐서는 잘 모릅니다. 그러나 위선이 있는 사람은 이제 드러나게 됩니다. 어, 특별히 이제 결정적인 순간에 이제 드러나게 될 때가 많은데요. 이제 그때가 되면 이제, 이제 후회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위선을 고칠 수 있을까요? 그 위선은 남을 의식하는 행위입니다. 그러니 우리도 쉽게 위선에 빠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습관화가 될 수 있습니다. 대수롭지 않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어, 또 사람의 일이 다 그런데 뭐 어, 그러면서 어, 그냥 지나칠 수 있다, 이렇게 되기 때문에 더 문제가 되는 것인데요. 근데 하나님은 나쁜 것은 모양이라도 버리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외식은 누구에게나 나타날 수 있는데 이것을 끊어야 됩니다. 환경과 사람을 핑계로 외식을 하고 하나님에게 서는 것은 우리가 합리화할 수 없는 것입니다. 자기 변명일 뿐이죠. 그래서 위선하지 않는 것은 그 사람은 하나님만 보입니다. 위선은 하나님이 아닌 다른 사람들에게 시선을 집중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외식은 또 겉으로 보면 하나님 뜻대로 사는 것 같으나 그것이 쌓이면 결국 하나님 중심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이제 사람 중심으로 살게 되는 것인데요. 어, 뭐 사람 중심의 사회가 좋다, 이것이 아니죠. 네, 그곳에는 진리가 부족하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네, 두 번째입니다. 그리스도인의 태도로 가져야 할 두 번째 태도입니다. 바로 하나님만 두려워하라입니다. 우리 누가복음 십이 장 사 절에 보시면 제자들을 향해 내 친구들이라고 이렇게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칭하십니다. 어, 허례허식만 가득하고 어, 하나님과 어떠한 친밀감도 없이 그 하나님 아들을 대적하던 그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 이제 구별되고 또 있습니다. 현실의 그 어떤 궁핍함들을 모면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어, 그런 무리와는 이제 구별되는 것인데, 그래서 사실 예수님의 친구들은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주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바로 예수님의 친구입니다. 예수님은 그 제자들을 종교 지도자로 부르지 않으셨습니다. 가장 가까이서 계시면서 자신의 모든 것을 이제 공유할 친구로 부르셨습니다. 그 같은 심정으로 하나님을 두려워하라 이렇게 말씀을 내리십니다.
어, 몸을 죽일 권세를 가졌지만 또 어, 그 죽은 자를 어찌하지 못하는 그 정치, 종교 권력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지옥의 능히 멸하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라. 바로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그래서 그러한 삶은 지혜입니다. 오늘 그래서 오늘 제자들에게 어, 그러한 삶을 알려주시는 분도 예수님이십니다. 또 그러한 삶을 통해서 우리가 결과적으로 존귀한 자리에 앉게 만드시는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을 믿습니다. 어, 외식과 불신으로 치장한 자들이 당할 그 비극은 바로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또 예수님이 친구로 부르신 그들을 어, 천국에 보낼지 천국에 가겠지만요, 어, 그 운명도 바로 그분의 손 안에 있습니다. 사실 제자들이 하나님이 지옥에 보내시는 분이라 이렇게 해서 제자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은 아닙니다. 어, 왜냐하면 예수님과 제자들은 친분이 높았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와 친밀감만으로 제자들을 더 끌고 들어가셔서 어, 하나님이 어떤 분이며 제자들 앞에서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 이것을 더 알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 시장에서는 참새 다섯 마리가 두 아사리온, 아사리온에 팔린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 가난한 자가 그나마 한 끼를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이제 돈이라고 하는데요. 그러나 사람들에겐 두 아사리온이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그 어느 것도 하나님의 허락 없이 땅에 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어, 누가는 어, 당시 사람들에게 가장 하찮게 여겼던 참새 한 마리도 어, 잊어버리지 않는 것처럼 그 하나님의 온전한 돌봄 아래에 있는 제자들을 그 지위와 특권을 계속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의 마음을 이제 단단히 하고 하나님의 보호 아래서 기쁨과 즐거움을 누리라, 이것을 말씀하신 분이 주님이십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제 보호받는 삶으로 존귀와 거룩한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예수님과 동행하면서 더 큰 은혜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사실 은혜는 그냥 얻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기도 하지만 하나님과 우리의 믿음이 합작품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는 제자들은 참새보다 귀하죠. 네, 머리털까지도 세시는 분이시고 철저한 보호 아래 제자들은 키워졌습니다. 장차 뭐 제자들이 그 몸을 죽이는 자들의 어떤 공포 정치와 그런 폭력 앞에 서겠지만 하나님의 철저한 돌보심이 있는 하에는 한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보면 우리가 그 어려움에 있더라도 하나님이 멀리 계신 분이 아니다, 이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보이지 않지만 보고 계시는 것입니다. 머리털 하나라도 세고 계시는 분이시죠. 그러니 두려움의 대상은 사탄의 세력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믿음을, 어, 믿음은 두려움을 멀리한다는 것을 전제로 합니다. 참 그 두려움은 어떻습니까? 우리 주위에 참 많지요. 삶 자체가 두려움과의 싸움입니다. 그런데 두려워 말라고 하십니다. 오직 하나님만 두려워하라, 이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근데 우리가 하나님의 것을 두려워함으로 참으로 많은 것을 잃을 때가 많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을 가볍게 보고 다른 것들을 두려워합니다. 뭐 건강의 두려움, 네, 있을 수 있지만 굉장히 많이 두려워합니다. 또 있습니다. 아, 뭐 일이 안 될까 두려움, 뭐 있을 수 있지만 많이 두려워하죠. 또 인간관계 있을 수 있지만 많이 인간관계를 두려워합니다. 그런데 사실 알고 보면 그런 것들이 두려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제일 두려운 존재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사실 그 두려움은 내 마음대로 안 될까 봐 두려움이 대부분입니다. 어, 사탄의 세력 가운데 사는 어, 우리들은 어쩔 수 없이 겪는 일이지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들에게는 그런 것들은 이제 부수적이 될 수 있습니다. 또 그러한 요소들을 이겨나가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들의 영혼을 소중히 여기시기 때문에 근데 걱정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단언코 말씀하시기를 참새 한 마리도 그냥 떨어지지 않는다 말씀하십니다. 그러니 제자된 우리든 두말할 필요가 없을 것입니다. 참 그래서 하나님은 만물을 주관하시니 우리가 두려워할 대상이십니다. 참새 한 마리도 주관하시니 우리가 주목해야 할 대상이십니다. 한 영혼을 위해서 이 세상에 오신 분이기 때문에 세상의 그 어떤 분보다도 더 강하신 분입니다. 우리 칠 절입니다. 십이 장 칠 절인데요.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에게는 심지어 머리털까지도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아멘. 네, 머리털까지도 세시니 우리애가 모르는 것까지도 다 아신다는 것입니다. 내어 맡기라 하십니다. 그러니 두려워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그 한 영혼을 사랑하는 그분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이 거룩해집니다. 한 영혼을 사랑하신다는 것, 그래서 우리가 그분을 두려워해야 할 이유입니다. 누구도 한 영혼을 위해 자기의 삶을 포기한 사람이 없습니다. 그분의 사랑은 우리가 두려워해야 할 사랑이죠. 존재할 수 없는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더 경외할 수 있을까요? 어, 각각 개인이 가슴에 손을 얹고 한번 생각해 보기 원합니다. 내가 믿는 하나님은 나에게 어떤 대상인가? 하나님의 사랑이 커서 우리는 가끔씩 이제 착각합니다. 영원히 우리에게 사랑을 주실 분은 하나님이시다. 그러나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을 제대로 믿는다면 하나님의 근본은 무서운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조금은 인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상 만사가 다 그분 손 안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크신 분이지만 우리를 위해 낮아지셔서 이 세상에 오시고 화평케 하시기 위해 자기의 모든 것을 내려놓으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크심을 손을 얹고 느껴야 됩니다. 두 손에 두 손을 가슴에 우리가 손을 얹어야 됩니다. 근데 우리는 사랑이라는 그분을 우리는 너무나 이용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사람 앞에서만 자신을 낮추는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참모습을 발견하는 것 중요합니다. 깨어진 나의 모습, 또 부서진 나의 모습, 그리고 연약한 모습을 하나님 앞에서 만나야 됩니다. 그리고 알아야 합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닌 존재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네, 마지막입니다. 우리가 살아갈 때 해야 할 그리스도인의 태도, 담대히 시인하라입니다. 오늘 본문 십이 장 마지막 부분에 보면 그 예수님은 자신을 시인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 사람 앞에서 예수님을 시인한다는 것은 이제 큰 믿음을 요하는 것은 아니지만 진실한 믿음이 필요한 장면입니다. 사실 반박하는 사람들 앞에서 예수님을 시인한다는 것은 그 믿음의 표현이자 하나님의 일에 우리가 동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이 장 팔 절에 보시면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런 표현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요. 아, 너희에게 말한다. 당위성을 표현합니다. 당연히 이렇게 해야 된다. 그걸 말씀하시는데요. 어, 다른 사람이 아닌 예수님이 이제 엄중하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어, 여기서 보면 그 예수님은 이제 본인의 이름이 다른 사람에게 이제 전파되어지기를 굉장히 원하시는 그런 분임을 우리가 이제 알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참 사람이 하나님의 이름을 전한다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고 어, 또 복을 얻는 귀한 일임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사람들은 예수님을 모릅니다. 어, 그분의 이름이 전파되어질 때 비로소 알게 됩니다. 어, 이것이 전도의 방법인데 그 하나님의 말씀하신 이 미련한 전도의 방법을 통해 구원하시기를 얻기를 원하신다. 이걸 아실 것입니다. 어, 그리고 그래서 이것은 거룩한 일이죠. 천사들 앞에서 환영을 받는 일이고 하나님 앞에서 인정받는 일입니다. 어, 그러나 이제 부인하는 일은 어, 그렇지 않습니다. 어, 이거는 이제 관계의 문제인데요. 그러니 오늘 본문에 보시면 시인하느냐 아니면 부인하느냐, 이것을 우리가 바라봐야 하는 측면입니다. 어, 제자들, 우리들이죠. 그때 제자들도 그랬지만 세상의 정치, 종교, 권력자들은 권력자들이 부인하는 대상인 그 스승을 예수님이죠. 언제나 우리는 시인해야 합니다. 근데 특별히 그 종교 지도자들은 그 당시 예수님을 이단아, 배교자로 낙인찍히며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철저히 배격했습니다. 그 예, 즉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은 이제 예수님이 당하신 폭력과 부정들을 우리가 감당해야 한다는 그런 것을 의미하는데요.
자, 근데 우리가 그런 상황에서 과연 제자들처럼 또 그때 제자들도 예수님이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로 시인할 수 있느냐, 이것이 문제입니다. 쉽지 않겠죠. 목숨도 중요한데 목숨도 위태로울 수 있습니다. 그 바리새인들은 탐욕과 명성을 위해 하나님의 아들을 부인하는 일을 서슴지 않았습니다. 어, 그러나 제자들은 예수의 명예를 위해서 어, 세상 앞에서 그분을 시인해야 됩니다. 어, 예수님은 제자들의 사람들 앞에서 시인하면 인자이신 그 자신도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서 시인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 그런데 그 반대인 부인도 마찬가지죠. 마태복음은 이제 시인과 부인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어, 그렇게 말씀하고, 누가복음에서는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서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결국 그 제자들은 이제 사자들과 하나님 앞에서 바로 시인과 부인을 당하는 것입니다. 참 그 담대히 시인하는 문제는 그 당시 목숨을 걸고 해야 하는 어, 그런 문제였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이제 그렇지 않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이제 주님을 나타내고 전할 수 있습니다. 어, 그러나 그 담대히 주님을 전한다는 것은 어, 하나님에 대한 큰 신뢰를 이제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참 두려운 상황에서 주님의 말씀을 전한다는 것은 쉬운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제자된 우리들은 어떤 상황에서도 주님을 전달해야 하는, 전해야 하는 그런 사명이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는다고 말씀하십니다. 상황이 어찌됐건 내가 흥하든지 이제 쇠하든지 시인하고 전하는 것은 주님이 그 칭찬하는 것입니다. 어, 그러나 그 예를 들면 이제 어떤 분들은 이제 세상에서 이제 식사하실 때 식사 전에 기도하지 않고 또 세상에서 나갈 때 거리를 다니실 때 성경책을 들고 다니는 것을 부끄러워하시는 분도 계신데요. 제가 오래전에 그랬다는 것입니다. 자수하여 광명 찾겠습니다. 그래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런데 반대로 식사 전에 크게 기도하고 또 성경책을 당당히 씩씩하게 들고 다니시는 분도 계시죠. 어, 사소한 것이지만 우리가 그래서 시인한다는 것은 어, 선택된 자들의 사람들의 특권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들을 참 시인하게끔 만드셨고 선택하셨습니다. 어, 그러나 우리가 할 일은 그 일에 충실하는 것입니다. 비록 우리가 세상의 이론과 반대되는 것을 전파하고 나아가지만 이 일은 그래서 계속되어야 합니다. 이 미련한 것이지만 우리가 이로써 우리 사회가 밝아지고 많은 구원을 받는 자들이 많아져야 합니다.
아, 그리고 또 다시 말씀드리는데요. 그 한 가지 하나님 마태복음 십 장 삼십이 절에 하나님을 시인하지 않으면 하나님 앞에 갔을 때 우리도 하나님 앞에 부인을 당한다 말씀합니다. 어, 굉장히 무서운 말씀인데요. 어, 결국 우리들은 그 시인을 얻기 위해 시인해야 됩니다. 그 말씀을 하고 계신 겁니다. 그래서 시인한다는 것은 우리가 굉장히 중요한 문제라는 것을 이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어, 우리가 만약 그 하나님 앞에서 부인을 당한다면 우리가 세상에서 살아가고 한 일이 참 허무할 수 있을 것입니다. 믿음으로 구원을 얻었는데 시인하지 못하여 하나님께 외면을 당한다. 물론 이제 믿음으로 구원을 얻겠죠. 근데 오늘 본문을 볼 때 시인하지 않으면 상급을 받지 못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행한 대로 우리가 천국에서 받는 것이죠. 믿기만 하고 시인하지 않는 것입니다. 참 담대한 시인, 예, 하나님을 기쁘시게 합니다. 큰 상급을 받을 것입니다. 아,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해야 할까요? 아, 제가 한 십칠 년 전에 제가 유명하다던 제이 신학대학교, 그 모 제이 신학대학원의 입학시험을 보았습니다. 근데 사실 공부를 전혀 하지 않고 시험을 보았습니다. 아, 왜냐하면 그 십이월에 시험이었는데 시월부터 준비를 했기 때문입니다. <laughs> 일 년 동안 준비를 해야 되는데 그 이 개월밖에 준비를 못해서 거의 못했죠. 저는 합격하지 못할 것을 당연히 알고 시험을 봤습니다. 그래도 이제 합격자 날이 통보가 되고 합격자가 누구인지 가서 보았습니다. 근데 제 이름이 수험번호가 딱 잘 나가다가 제 수험번호를 건너뛰더라고요. 없었습니다. 예, 당연히 제 이름이 없을 것을 알고 갔는데요. 근데 그 막상 제 이름이 없는 것을 보니 엄청난 실망감, 상실감이 들더라 이것입니다. 이상하다. 공부를 안 했으니 불합격은 당연한데 왜 이렇게 상실감이 클까? 저는 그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아, 천국도 그럴 것이다. 믿음으로 천국을 갔는데 하나님을 시인하지 않아서 상급이 없다. 아, 그렇게 그 실망감이 이루 말할 수 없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우리가 담대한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담대히 예수님을 시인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진실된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그리고 겸손히 주님을 우리가 만나야 합니다. 네, 결론입니다. 오늘 세상을 살아가는 믿는 자의 태도 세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우선 위선을 버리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시인하라 합니다. 아, 벌써 삼월이 되었는데요. 오늘 나의 신앙생활을 점검하시고 오늘 이 세 가지를 기억하시면서 다시 한번 주님과 동행함으로 충만한 삶이 피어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